제가 이 자리에 서면서 좀 부끄럽다고 느낀 게 안수집사 직분을 받은 지 꽤 됐는데 이 봉사라는 걸 알지를 못하고 살았어요. 저 자신 위해서만 살았는데 그렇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오늘 생각해보니까 앞으로 우리 홍진기 장로님 모시고 그리고 그 이성영 평신도 사역본부장님 모시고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하면서 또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충성하겠다는 말씀하고 앞으로 어, 봉사배치위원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합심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또 다, 최영호 목사님, 아 원로 목사님, 또 담임 목사님, 또 우리 본부 이성현 본부장님, 또 부본부장님, 본부 임원들하고 우리 열 개 위원을 위해서 아, 잠깐 기도하고서 우리 맨 마지막에 이제 성령님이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총무님 그 해외 저기 그 봉사배치는 가입 신청서 있죠? 네. 그거를 한 장씩 본부 임원분들 빼고 다 나눠주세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기도한 다음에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각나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은 누구의 어떤 눈치 보고 또 어떤 비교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마음대로 또 오늘 잠깐 와서 또 내가 다음에 결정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걸 서두를 필요도 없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성령님이 주시는 그 마음대로 봉사를 이제 하기 원하는 분들, 또 저희 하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순서에 의해서 가입 신청서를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또 기도 제목도 써주시고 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은 봉사배치위원회는 다 마찬가지겠지만 사람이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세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이 저에게 확실하게 주신 말씀이 있고, 또, 어, 본부장님을 통해서 봉사배치의 위원장을 그, 제의를 받았을 때 제가 그날 잠을 못 잤어요. 제가 한 이틀 동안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저에게 확실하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제가 시작한 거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아까 우리 본부장님도 얘기했잖아요. 저 혼자는 할 수 있는 게 정말 뭐 영 점 일, 뭐 일밖에 안 된다고 하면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한다고 하면은 만, 이만, 십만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사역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우리의 어떤 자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하고, 또 저같이 저도 일반 신앙이 없는 사람이 들어와서 김성수 장로님 같은 멘토를 만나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집사도 되고 안수집사 되고 또 장로가 되고 또 위원장을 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별히 또 여러분들 남편분들이 봉사하기 원하는 분들은 이곳에 모시고 오면 우리 박성균 부회장님이 아, 골프부터 스키부터 시작해서 당구에서 못하는 게 없으세요. 아, 저도 웬만한 거 다 할 줄 알고 그러니까 같이 잘 섬기고, 아, 술 먹는 거 빼놓고는 제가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잘 남편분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아, 또 힘껏 힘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아, 주님의 이름을 아, 세 번을 부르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잠깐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를 잠깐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천 순복음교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봉사배치위원회 아버지 설립 감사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주님께서 거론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필요하여서 인천 순복음교회를 하나님 세워주시고 우리 최영호 담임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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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아버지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의 성령의 역사가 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놀랍도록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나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면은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멋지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천 순복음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님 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관계를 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부족하고 나약합니다.
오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걸 넉넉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홍진기 장로님 아버지 하나님 봉사배치위원회 위원장으로 세우셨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임원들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회원들을 아버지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더 부흥 발전하는데 아버지 그 역할을 넉넉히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각 위원회뿐만 아니라 아버지 봉사처에 아버지 하나님 인원이 필요하니 그 인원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적재적소에 아버지 필요 인원을 아버지 하나님 보충해주는 아버지 도움을 해주는 아버지 우리 봉사배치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평신도사역본부 아홉 개 위원회를 기도합니다. 아, 열 개 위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본부 임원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본부장님을 축복합니다. 우리 이용재 장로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성영 장로님을 축복합니다. 얼레다바라 시안다리바라바리바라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아버지 홍진기 장로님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성령 충만함이 아버지 넘쳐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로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또한 아버지 성령 충만한 회원들의 또 성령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 올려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님 환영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복중의 복이 만남의 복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저희가 세상에서 만나지 아니하고 인천순복음교회 평신도 사역본부 위원회 안에서 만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우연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봉사배치위원회 아버지 하나님 감사기도에 보내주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시고 성령께서 지금 아버지 하나님 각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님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봉사배치위원회를 통해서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부흥하고
아멘.
아멘.
아버지 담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목회사역에 도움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 본부장님과 열 개 위원회에 아버지 하나님 크게 아버지 하나님 부흥하고 도와주는데 서포트하는데 도움이 되는 하나의 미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 회원 가입 신청서 거기에 좀 성령님이 좀 감동을 주시는 분은 이렇게 써서 우리 방윤식 총무님에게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다가가 있으니까 다가도 이렇게 좀 주시고, 우리 본부장님, 우리 봉사배치위원회에서 다가 준비나 다가 위해서 잠깐 기도 좀 해주세요.
어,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해야 되는데.
아니, 기도하고 계세요.
아,
아, 기도하시고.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